하반기 주식시장이 상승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2분기에 시작된 국내외 경기 회복이 정도는 덜해도 하반기에도 계속 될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기업 실적도 3분기에 대략 한 30% 정도, 그리고 4분기에도 전년 대비해서 한 20% 정도 늘 걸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전망은 어제 사상 최고치를 주가가 갱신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보다 더 강해질 걸로 그렇게 보이는데요. 오늘은 교보증권 김형렬 리서치 센터장을 모시고 하반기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어제 주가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고요. 오늘은 그 FOMC 때문에 좀 떨어지긴 했지만 일단 어제 상승해서 사상 최고치를 넘은 것이 그래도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주식시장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보십니까?
이제 어느덧 6월도 절반이 지나가고 있고요.
예.
이 얘기는 또 연간 전체로 보게 되면 상반기를 지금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되는 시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현재 위치가 올 한 해 월간 수익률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한 번도 마이너스였던 적이 없습니다.
예.
지난해 11월부터 근 지금 8개월째 지금 플러스 수익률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베이스에서 이제 하반기에 대한 그림을 그려나가는 것이 필요하고, 또 상반기 동안 계속적으로 올랐으니까 하반기에 왠지 좀 불안하지 않겠어?
예. 예. 예.
사실 이런 어떤 심리적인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여지 등은 있는데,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지금 6개월 동안 상승이 유지되게끔 만들게 되는 근거 등은 시장에선 속속 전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예. 예.
뭐 수출이 회복된다거나 실적이 좋다거나 뭐 또 여러 우리가 받아왔던 여러 통제되었던 환경 등이 해소되는, 그래서 어떤 정상적인 경제 활동에 가까워져 가고 있다라는 요인 등만으로도 충분히 시장은 여전히 지금 시장의 어떤 주가 상승을 합리화시켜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경기가 좋아진다거나. 예. 예. 예.
그래서 올 한 해 동안에도 보게 되면 연초에 3260선까지 갔다가 한번 주저앉았었고, 4월에도 한번 그런 현상이 나타나가 후퇴했다가 다시 또 그 기조 자체가 계속적으로 유지된다라는 것은 결국 신고가 영역에 대한 근거를 현재 시장은 찾고 싶어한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의 장세를 앞으로 주도하기 위한 주도주 그리고 수급 주체 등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주도 산업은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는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시작하게 되면서 경기 민감 산업이 결국은 전면에 나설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의 컨센서스는 이제 어느 정도 중론이 모인 것 같고요.
예.
수급 주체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혼재되어 있는 측면 등이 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하반기 수급적인 환경 측면에 있어서는 누가 장세를 주도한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냥 어떤 서로 어떤 균형 잡힌 상황들, 선순환에 대한 구도 정도만으로도 하반기의 수급 환경을 우리가 평가하는 부분이 올바르지 않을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누가 더 많이 사줘야만 장이 오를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갖기보다는 이런 어떤 시장의 매끄러움이 현재 있는 정도이다라는 정도로 현재 시장에 대한 어떤 평가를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상반기가 시작했을 때하고 비교하면 조금씩 달라진 부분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수급 측면에서는 상반기 시작할 때는 개인 투자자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었는데 하반기는 여러 주체들이 그냥 균형을 맞추는 형태가 될 거다라고 했고, 그다음에 상반기 시작할 때는 성장주를 비롯해서 이게 업종 대표주 이쪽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경기 민감주 쪽으로 조금 힘이 실리고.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대신 선택 개념으로 봐야 될 부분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경기 민감주나 다소 value 주식 등에 대한 성과, 수익률이 좋으니까 성장주에 대한 부진이 하반기에도 계속될까라는 어떤 이분법적인 해석보다는 결국 근거가 있는 cyclical한 산업 등에 대한 관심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 성장 산업 등의 경우에는 지금 높은 주가 수준에 대한 근거를 만들어내야만 주가가 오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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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은 결국은 주도주 간의 로테이션이 일어났다는 의미보다는 앞으로 실적 장세를 끌어가야 되는 상황에 어떤 대상의 범위가 더 넓어져 있다.
넓어졌다. 예.
라는 쪽에 대한 접근으로 우선 생각해 두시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선 또 우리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결정하는데 또 하나 우리가 고려해야 될 거는 글로벌 주식시장.
네, 그렇죠.
그중에서 특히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할 걸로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미국 시장도 지난 한 2, 3개월 동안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주가를 모양을 보면 그다지 그렇게 활기 있게 올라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잘 안 드는 형태인데 하반기에 미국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거로 보십니까?
네, 그렇죠. 우선은 지금 시장이 실적 장세를 준비한다는 기준으로 놓고 본다라면은 결국 펀더멘탈이 강한 쪽이 나쁘다라는 전망을 하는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거죠.
예. 예.
결국은 미국 시장에 대해서도 시장에 대한 어떤 톤이 다운되었다라는 정도인 것이지 기조가 바뀐다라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기조가 바뀌지는 않는다. 예. 예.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을 구성하고 있는 주인공들이 있죠. 우리가 흔히 그동안 얘기해왔었던 FANG 관련 기업들이 지금 근 6개월 동안 쉬고 있는 상태거든요.
예, 그렇죠.
마치 지금 FANG 주식들과 삼성전자의 변별력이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이 얘기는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이겠지만 굳이 이런 그 핵심 블루칩 종목들의 수익률이 정체된 가운데 이들이 담당하게 될 역할이 인덱스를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덱스를 방어해주는 정도의 역할이 되지 않겠느냐.
예.
결국은 하반기 미국 주식시장 역시 인덱스 측면에 있어서의 변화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고요.
예.
사실 또 이런 현상은 우리 국내 주식시장과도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오히려 그 내 안에 어떤 종목을 selection하고 그 비중을 높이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에 대한 격차는 조금 벌어질 수 있는 여지 등이 있는, 그러니까 조금은 고난이도의 영역대에 들어가는 게 올해 하반기 장세 전체적인 색깔이 되지 않을까.
예. 예.
이전에 말씀드렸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변별력이 강한 시장이 올해 하반기 주식시장의 특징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전에 말씀하셨으니까 좀 더 발전시켜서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코스피도 그 코스피 지수만으로서 봤을 때는 아주 인상적인 형태 모양 이런 게 나오는 것보다는 상반기나 이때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기는 하지만 그다지 활기 있게 올라가거나 이런 형태는 아닐 것 같다. 이렇게 제가 이해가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상반기를 정리하면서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으니까 아 이제 그러면은 3,300 가야지, 3,500 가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눈높이를 높이실 수가 있는데, 잊으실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역시 가격 부담은 계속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하시는 게. 예. 예. 예.
그리고 그동안에는 미래의 기업의 가치를 주가가 반영을 시켜가면서 좀 앞서 나갔었던 경향이 있다라면은 지금부터의 주식시장은 경제와 호흡을 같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경제가 나쁘다는 얘기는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식시장도 나쁜 거는 분명히 아닌데 경제 호흡이 조금 틀어지고 고르는 상황을 보이게 되면서 그와는 조금 속도를 맞춰야 될 필요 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반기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 3분기와 4분기도 조금 끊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결국은 경제 지표나 기업 실적 측면에서만 놓고 보면 3분기가 상당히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겠죠.
근데 그 전체 주식시장의 가격 부담은 오히려 3분기가 더 클 거예요.
예. 더 클 거고.
왜냐하면 연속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4분기로 넘어가게 되면 또 하나 이제 고민거리가 되는 거가 내년에 대한 고민들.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면 정책 환경에 대한 부담, 그리고 연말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노이즈와 부담 등, 정책 환경 등의 어떤 그런 요인 등이 4분기를 짓누를 수 있는 여지 등은 있거든요.
예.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하반기의 색깔이 3분기와 4분기가 서로 엇갈릴 수 있는 여지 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좀 더 포인트를 맞춰줄 수 있느냐가 조금 더 중요한 거고, 7월이 시작되면서 2분기 어닝 시즌에 대한 평가, 거시여건 등에 대한 평가에 투자자들이 의미를 둘 것인가, 아니면 가격 저항에 대한 부담을 영향을 반영할 것인가 등에 대해서 좀 밸런스를 맞춰가는 과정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하반기는 3분기, 4분기를 통으로 생각하지 말고 3분기와 4분기를 좀 끊어서 좀 이렇게 지켜봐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다음에 그 시장 변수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그동안 시장 변수 많이들 얘기하는 게 하반기에 테이퍼링 많이 얘기했고요.
네네.
또 어떤 분들은 미중 분쟁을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이랬습니다.
네네.
어제 그 FOMC 회의가 끝나고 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금융완화 정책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쪽에 상당히 힘이 이게 무게가 실리는 형태로서 그 하반기에 증시 변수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센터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변수는 끄집어내면 낼수록 정말 많겠죠.
그렇죠.
그리고 우선은 우리가 조금 시장에 고민거리가 등장했을 때 이거를 단순화하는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우선은 경제가 좋아지고 물가 상승 압력이 커질수록 테이퍼링은 빨라질 수밖에 없다.
예.
이거는 미리 연준도 선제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 금리 인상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금리 인상은 너무 물가 쪽에다 치우치기보다는 또 하나의 조건이 있죠. 우리의 일자리가 확보가 되어야만 실제적인 정책금리의 조정이 가동될 수가 있게 된다. 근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지금 논의할 수 있는 부분 등이 아니니까는 아직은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최근에 자료에서도 제가 키워드로 뽑았었던 부분이 이륙 시간은 끝났다.
이륙 시간은 끝났다.
네, 이륙 시간은 끝났다.
예, 예. 그러니까 비행기 이륙하는 것처럼 이륙하는 그 시간은 끝났다.
네, 그렇죠.
예.
이륙 시간은 끝났다라는 표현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근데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을 표현해 우리 특성이 조금 빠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륙이 끝났다라고 그러면 이제는 착륙할 걱정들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지금부터는 비행의 시간입니다. 경제가 시장 경제가 우리가 목표로 해왔었던 방향에 가는 과정에 있다라고 볼 필요가 있고요.
비행의 시간.
이 비행 시간 중에 난기류를 만나서 비행기가 휘청하는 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상황만을 의식해서 시장을 우리가 고민할 때는 분명히 아니다라는 거겠죠.
예.
그래서 조금 당분간 우리가 이 take-off가 우리가 이륙이라는 뜻도 있고 또 하나 이제 고민할 부분이 벗는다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우리가 지금 이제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 상황에 다가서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변화의 과정에서 우리가 지금 시장 내부에 나타나게 되는 상황 등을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지, 장이 오를 것이냐 아니면 이제부터 착륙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지금 논쟁을 다루는 것은 하반기에는 조금 이른 시기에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예. 그러면 이걸 한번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비행에 적합한 업종이 어떤 게 있다고 지금 보십니까?
우선은 경기 민감 산업을 먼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예, 경기민감 산업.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우 이미 다 주가 올랐는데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예.
그런데 주가가 이미 몇 개월 대비 얼마나 올라 있다라는 가지고 나서 생각을 하시기보다 앞으로 해당 산업에 전해질 뉴스 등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추론을 해보자.
예.
결국은 경제활동에 복귀하고 나면은 그들의 기업들의 실적의 변화가 있을 거고 실제 그 숫자를 우리가 보게 되는 시기는 지금 당장이 아니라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쯤부터 그 호재 등은 다 나올 거라는 거죠.
그렇죠.
이 얘기는 현재보다도 주가 측면에 있어서 잠재력을 조금 더 갖고 있는 분야는 바로 그런 분야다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경기 민감 산업 쪽에 대한 웨이트를 조금 더 높여나간다라는 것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믿어왔던 성장주 그룹은 그를 합리화시킬 수 있을 만한 숫자를 보여줘야만 된다. 숫자가 나오는 기업은 오케이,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다소 조금 도태되거나 시장에서는 외면받을 수 있는 여지 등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금 톤 다운을 생각해 두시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경기 민감 산업 쪽 말씀하셨고 성장주는 숫자 보여주는 업종 쪽, 그다음에 숫자 보여주는 기업 이런 걸 이제 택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네.
최근에 시장 보면 중소형주들이 상당히 좀 강세입니다. 이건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태인데 그러면 중소형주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네, 그렇죠.
이게 다른 주식들이 상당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하반기 어떻게 보게 되면 중소형주의 시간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할 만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센터장님 어떻게 지금 보십니까?
네, 충분히 가능성 있는 내용이겠고요. 특히 또 지금 시장에 고삐를 잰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예. 예.
연준도 그런 발언을 하고 있고 시장에 대한 평가 내용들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쪼임이 나타나는데 반응하는 기업들의 투자 활동도 시장에서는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이를 흡수하기 쉬운 어떤 중소형주들의 경우에는 당연히 투자 매력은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그걸 체감하기 위해서 어제 반도체 장비 회사에 탐방을 다녀왔는데 정말 어떤 빠른 변화, 정말 그 활발한 어떤 활동, 영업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당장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올해 어떤 중소형주들 사이에서도 분명한 기회 요인과 잠재력이 있다라는 것들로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하반기에는 중소형주도 기대를 볼 수 있을 만한 요인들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형렬 교보증권 리서치 센터장이었습니다.